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의 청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는 정동원에게 전화를 걸어 침대에서 못 일어나겠다고 말했다. 장민호 씨의 건강 상태는 정동원은 눈물을 닦으며 걱정마세요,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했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장민호가 코로나19 검사를 받았다. 16일 뉴에라 프로젝트는 공식 카페를 통해 탑6 코로나19 검사 결과 안내를 공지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님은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또한 정동원, 장민호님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덧붙였다. 정동원의 경우 13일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했지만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지는 않았다고. 다만 선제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했으며 추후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안내될 예정이다. 소속사는 현재 미스터트롯 탑6 멤버들은 자체적으로 자가 격리를 유지하고 있다면서 아티스트의 안녕과 사회적 방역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15일 밤 10시 방송된 TV 조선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허니육 특집으로 정엽, 이기찬, 서지석, 임강성, 김재중, 하성운의 등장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가장 먼저 등장한 사람은 바로 이기찬이었다. 이기찬은 감기를 부르며 등장했다. 두 번째로 등장한 가수는 그룹 동방신기와 JYJ 출신 김재중이었다. 김재중은 달달한 목소리로 Now is Good을 부르며 등장했다. 다음으로 등장한 임강성은 야인시대 OST 야인을 부르며 등장했다. 이어 정엽은 드라이브 무대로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을 선보여 분위기를 돋웠다. 이후 서지석은 사랑을 부르며 달달한 목소리와 노래 실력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마지막으로 등장한 하성운은 스니커즈를 불러 눈길을 끌었다. 임강성은 첫 순서로 정동원과 대결을 펼쳤다. 붐과 김성주는 베이비 페이스와 베이비의 대결이다며 누가 중학생인지 모르겠다고 임강성의 동안 외모를 언급했다. 나이를 묻자 임강성은 41살이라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이에 붐보다 임강성이 나이가 많다는 사실에 모두가 놀라고 또 이찬원은 정동원 아버지랑 2살밖에 차이 안 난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임강성은 시청률 57.1%를 기록했던 드라마 야인시대의 OST 야인을 언급했다. 임강성은 21살이었는데 무서운 형님들 행사도 많이 했다며 결혼식에서도 그렇게 불러달라고 하는데 가사 중 사랑도 야망도 중요하지 않아라는 구절이 나오면 그렇게 펑펑 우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